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나이다.
아멘.
오늘 복음 말씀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배가 거친 풍랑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그날 저녁이 되자 라는 말씀은 점점 빛은 사라지고 어둠이 몰려오는 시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둠은 앞을 볼 수 없고 예측할 수 없어서 두려움이 생깁니다. 그러한 시간에 예수님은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두워지는 두려운 시간에 건너편으로 건너가자라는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무작정 따라가야 하는 두려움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제자, 우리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이런 와중에 배는 거센 바람으로 물결이 일며 배에 물이 가득 차게 되는데도 우리의 예수님은 백고물을 베개 삼아 주무시고 계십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힘든 시기를 거센 바람이 불어오는 시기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한 시기에도 예수님은 비록 주무시고 계시지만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제자들은 죽음의 두려움으로 가득 차 주무시는 예수님을 향해 부르짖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죽게 되었는데도 돌보시지 않습니까? 하는데 이 질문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충분히 돌보실 수 있는데 마치 안 돌보는 듯한 질문입니다. 백고물을 베개 삼아 편안히 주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다면 아무리 거센 바람과 물결로 배에 물이 가득 차도 예수님과 같이 잠은 못 자더라도 죽게 되리라는 두려움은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예수님을 향해 부르짖을 때 예수님은 일어나시어 바람과 바다를 고요하고 잠잠하게 하심으로 질문에 응답해 주며 왜 그렇게들 겁이 많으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라며 책망하십니다.
이 책망의 말씀을 잘 되새겨보면 우리는 늘 겁 많고 믿음이 태산 같다가도 콩알만해지는 경험을 합니다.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 주님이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뿐인 목숨을 기꺼이 내어놓으셨다는 것과 우리 안에 함께 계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센 바람이 부는 고난을 겪을 때나 잔잔하고 행복할 때 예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심을 잊지 말고 행복은 배로 즐기시고 고난은 잘 이겨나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였나이다.
아멘.